또 여러분, 일상 속에서 감사로 더 큰 능력을 일으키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 중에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말이 있다면 그 말은 감사라고 할 겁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는 사랑이 샘솟고, 감사가 있는 곳에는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는 곳은 희락이 있고, 감사가 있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곳은 평안이 있으며, 감사가 있는 것은 여러분 모든 것들이 강건할 줄 믿고 형통할 줄 믿고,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 헌신이 있고 섬김이 있고 구제가 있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있고, 감사가 있는 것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예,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믿으시면 감사는 여러분 우리 메마른 영혼의 심령의 모든 생수가 솟아날 뿐만 아니라 감사함이 있어야 여러분 내 모든 삶 속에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환경과 능치 못함이 없도록 하는 일들 속에 소망이 있고 즐거고 기쁘고 기억고 그 꿈과 비전을 이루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감사 조건이 있어야 감사하지요라고 말하면, 아이고 목사님 나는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감사는 여러분 모든 조건이 좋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감사가 아니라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답답할 때도 괴로울 때도 막혔을 때도 그 가운데서 능하게 하신 하나님의 인정하는 것이 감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는 건강에 대한 감사를 모르지만 어려울 때는 힘들 때는 가난할 때는 그 답답하고 또 우겨쓰는 그때는 그 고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평안할 때는 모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가난할 때, 답답할 때, 문제가 있을 때 그 가운데서 건강에 대한 감사를 알고 평안에 대한 감사를 알고 잘되는 감사를 아는 것처럼 감사는 조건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 우리들은 매일매일의 모든 삶 속에 생활 속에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 속에 친히 주장하시고 간섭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성도 신앙과 믿음의 자세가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3장 12절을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니까 성도가 여러분 다 있는 것도 있는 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도 평안하고 불평하고 막히고 답답하고 능하고 또 모든 걸 안 된다 할지라도 어떤 삶 속에 있든지 성도 여러분들이 늘 감사함으로 견고할 때마다 감사함의 더 큰 역사가 폭포수와 같이 쏟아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여러분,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말씀하신 것들도 우리에게 믿는 실상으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 항상 불평하고 항상 그 마음이 여러분 계산적이고, 비열한 사람은 여러분 계산적입니다. 가장 비열한 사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비열한 사람은 자기 자신만을 위하는 사람이에요. 비열하고 은혜도 모르고요, 갚을 줄도 모르고, 평범한 사람은 은혜를 받고 시치미를 뗍니다. 그러나 참으로 믿음의 사람은요, 은혜를 알되 은혜를 받았고 은혜가 되기에 감사로 갚는 사람이 바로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나에게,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복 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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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나와 여러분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을 생각을 하니, 내가 여러분 우리가 받을 복을 생각하니 헤아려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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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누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열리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와 여러분들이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그래도 있음에 받을 것을 생각하니 감사, 열려줄 것을 생각하니 감사, 잘 될 줄로 믿으니 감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단순히 여러분, 나는 그래도요, 짧은 시간에 긴 시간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운데 삶 속에 그 어려운 환경, 이 위기 속에서 지금 현재 생활 속에 여러분들 그래도 감사의 능력을 일으키고 여러분 일상 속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고 감사의 마음과 감사의 믿음과 감사의 신앙과 감사의 삶으로 주님께서 이룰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현재 내 삶의 현장에서 어떤 삶에 처하든지 여러분들이 그 삶 속에 감사의 조건을 예수 이름으로 만들고 감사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친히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대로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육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환경도 윤택게 되어지리라. 눈으로 바라볼 때도 감사를 보면 아름답습니다. 들을 때도 감사를 들으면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요 절대로 상대방 얘기를 안 들어요. 자기 얘기만 해요. 구구장창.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저도요 제 자신 조금 바뀌는 게 왜 바뀌는지 아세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날 거부할까? 사람들이 날 왜 싫어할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유는 간단하더라고요. 그냥 내 고집대로 내 성질대로 하니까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때부턴가 방법을 바꿔봤어요. 어떻게 해야지 싫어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지 다툼이 없고 어떻게 해야지 문제가 없을까? 방법은 하나예요. 첫째, 안 만나면 돼요. 둘째, 안 부딪히면 돼요. 셋째, 말을 줄이면 돼요. 근데 최고의 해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들으면은, 아, 이 사람이 뭘 불편해하는구나, 이 사람이 무슨 문제구나, 그걸 알면은 그 다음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모르니까, 모르니까. 말을 들을 때도 성도들은 여러분들이 감사함으로 들으면 복된 소리가, 지혜의 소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밥을 먹을 때도 여러분 감사한 마음으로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직장 일할 때도 나와 여러분들이 그래도 일할 수 있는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면 능률이 올라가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신앙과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의 체험의 역사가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고 감사할 때마다 이루어지실 역사를 여러분들 더욱더 크게 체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항상 감사하는 생각과 감사하는 말들을 하도록 분명 결심하고 결단하며 주여 내 삶 속에서 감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에베소서 5장 4절에 말하기를 어리석은 말이 마땅치 아니하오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말 한마디 하더라도 어리석은 말을 하지 말고요. 저도 여러분 얘기할 때, 사람과 얘기할 때 전에는요 그냥 내 느끼는 대로 그냥 말 툭툭툭 내뱉었더니 항상 상대도 툭툭툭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요 그래도 부드럽게 부드럽게 했더니 상대도 어금니를 깨물면서 그래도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고 가는 감사가 있어야 오는 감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어리석은 말, 불평하는 말, 절망의 말, 낙심의 말을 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의 말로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여 주실 걸로 믿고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말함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1장 41절 여러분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믿음으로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나이다. 내가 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 줄로 믿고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의 내 말을 듣고 응답하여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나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 순간의 모든 삶 속에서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하나님이 그래도 나에게 주신 응답인 줄로 믿으시고 감사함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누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우리의 모든 생활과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역사를